지금 유월부터는 장마가 시작돼요. 이렇게 습도 때문에 너무 더 덥게 느껴지는 날씨에는요, 새로운 소재감이 필요합니다. 텐셀이라는 레이온 소재가 있고요. 그리고 린넨이라는 소재가 정말 좋거든요. 두 소재로 만들어진 정말 가성비 좋은 패션 소개해 드릴게요. 그 코알라들이 먹는 그 나무 껍질이 진짜 향기도 좋고 몸에도 좋은데 그 껍질로 만든 원단이라서 이걸 인견 중에서도 최고급 인견 텐셀이라고 합니다. 텐셀은 여름 원단이에요. 그래서 요걸로 청으로 되어 있는 청 칼라에 아주 촉감이 너무너무 좋아요. 뭐 텐셀은 우리 속옷으로 입잖아요. 그래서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너무너무 좋은데 시원하다. 그래서 이게 오버사이즈로 이렇게 입는 거고요. 앞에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요. 저희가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딱 멋지게 이게 검빨간 색깔로 실로 이렇게 스티치도 나져 있고요. 뒤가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오버핏으로 입는 거라서 칠칠팔팔 구구 이렇게 가능하세요. 두 사이즈 있거든요. 어, 칠칠부터 구구까지 그러니까 입으시면 됩니다. 음. 자,
완전 특가거든요.
네, 특가니까요. 언니들 어서 주문해 주시고요. 어, 마, 아니, 언니들 빨리 주문 안 하면 없어요. 맞는 거 지금 두 사이즈로 돼 있어서 큰 사이즈가 구구 맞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딱 맞는 맞춤형이 아니기 때문에 작으신 분들은 이런 거는 조금 비춥니다. 앞에 주머니 있고요. 기장감은 여기가 딱 잘라져 있어서 여름에 딱 놀러 갈 때 입을 때 참 좋고요. 지금부터 어, 저는 유월 달에 장마철에 최고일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사이즈가 육십육, 육십육 반 정도까지 맞으시는데 민가람 원피스 저희가 보여드릴 거예요. 이거는 원래는 가격이 진짜 이십만 원 훨씬 후반대였거든요. 여기 천연염색 원단도 붙였고, 근데 지금 사이즈 작은 것만 남아서 이번에 진짜 몇 장 없어요. 그래서 언니들 오늘 라이브 방송 들어오신 언니들 만약에 내가 육십육, 육십육 반이다 그럼 어서 이거 주문하세요. 언니 독특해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붙어 있어요. 그래서 라인이 진짜 고급스럽고 예쁩니다. 그래서 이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어디든지 어 진짜 단정하게 입고 나가실 때 갖춤 옷으로 최고이거든요. 민가람 원피스 청, 민가람 원피스 음.
청, 원피스 카키. 그리고 지금 저희가 항아리 핏인데 이렇게 바지를 살짝 입어가지고 튀어나와 있긴 하지만
그 컬러. 어, 그러니까 좀 기장감이 짧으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일단은 좀 짧아요. 이거 그래서 키가 좀 작으셔도 괜찮아요. 오히려 오히려 좋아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이거 밑에 속바지,
저는 아담하신 분들한테 강추드리는 거지.
맞아 맞아.
어, 좀 키가 크신데 입고 싶으시면은 요거 밑에 속바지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솔드 아웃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십사만 원 어서 주문하세요.
안감.
내가 육십육, 육십육 반이면 안감도 있거든요.
진짜.
안감 최고급입니다. <laughs> 다다인 자체 제작입니다. 이게 말이 되나요? 말이 안 되죠. 안에 밑단은 다 천연염색이고요.
네.
너무 다양, 단정하고 고급스러워서 이렇게 입고 나가시면 어디 가도 정말 정장으로 결혼식이라든지 하객룩, 모임룩의 짱인 그런 옷입니다. 돌체 원피스 오렌지 블루는요, 너무 시원하고 예쁘셔가지고 입고 다니기 너무 좋으실 거예요. 지금 딱 입기 좋고요. 키 작은 언니들한테 추천드리는 게 기장감이 조금 짧아요. 그래서 키 큰 언니들은 어, 요거는 조금 껑충할 수 있으니까 백육십 이상 된 언니보다는 백육십부터 그 이하 언니들한테 더 추천드리는 육육칠칠 팔팔까지 가능하십니다. 두 사이즈 있고요. 작은 사이즈가 있고 좀 칠, 팔팔 사이즈 따로 있고 이렇습니다. 이렇게. 음, 돌체 원피스가 참 색깔이 너무 고급스러워요. 이게 그 비침성 보이시나요? 이게 오렌지빛이 살살살 돌면서 이런 느낌이거든요. 너무 고급스럽죠. 그래서 이게 이색난다 하거든요. 색깔이 두 가지 색깔로 한 올은 블루, 한 올은 오렌지 색깔로 했기 때문에 움직일 때마다 색상이 달라져요. 그래서 노을빛 하늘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예쁘게 입으실 것 같아요.
요거 민들레 원피스고요. 요거의 민들레 원피스는 이십만 원. 금액은 이십만 원이고 저희가 자체 제작한 리넨 원피스예요. 근데 요 사이즈가 조금 큽니다. 한 칠십칠에서 팔십팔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로 나왔고요. 그래서 칠십칠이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편안한 실루엣 될 것 같고, 팔십팔이시면은 팔십팔?
허리는 맞으실 것 같아요. 허리랑 어깨랑 딱 맞으실 것
어, 맞으실 거, 딱 맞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칠십 반 정도 좀 여유 있게 입으시면은 이렇게 좋을 것 같고, 이 앞에 부분에서 보여드리면은 살짝 원단이 몸에 안 달라붙는 원단이에요. 린넨인데 살짝 그 엠보싱, 엠보가 돼 있다 해야 되나? 몸에 안 달라붙게 돼 있다.
음, 엠보드는
그래서 여기 사이드로 돼 있고 몸에 안 붙고 이러니까 여름에 최고, 여름에 강추드리고 색깔도 컬러가 너무 젊어 보여가지고 쨍한 컬러라서 시원해 보입니다.
잘 나가서 지금 남아있는 게 별로 없어요.
수량이 없어요. 어, 그래서 많은 분들 가져가시고요. 요것도 네이버에서 구매 가능하시고.
뭔가 다른 속바지 같은 거 입은 느낌이랑 들어서 또 새로운 느낌은 산뜻하죠. 음. 여름에는 좀 산뜻하게 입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칠월이랑 유월 달에 사실 장마 그 계절에 눈이 시원하게 보이는 거죠.
장마가 길대요.
이 컬러, 그린 컬러 최고고요. 언니들 젊어 보이기도 합니다.